안녕하십니까? 얼마 전 과거로 돌아가 재벌집 막내 아들로 살아가는 TV 드라마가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주인공은 천당 아래 분당이라 할 만큼 땅값이 오를 것을 미리 알았기에 분당 땅 5만 평을 당시 최고의 재벌이던 할아버지한테서 선물을 받아 무려 240억을 손쉽게 벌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대박날 영화에 투자해서 10배 이상의 수익을 올렸으며 월드컵 4강 신화를 이용해서 자동차 판매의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또 수십 배 오를 주식에 투자해서 재산을 불리고 외환위기 때 고환율로 재산을 엄청나게 늘렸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현실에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드라마에서나 나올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드라마가 인기를 끌었던 이유는 이생망, 즉 이번 생은 망했다는 희망을 찾기 힘든 미래에 대해 몹시 불안한 시대적 상황에서 새로운 삶에 대한 갈망이 큰 결과로 생각됩니다. 그만큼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 그리고 혼란이 우리에게 크다는 사실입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1분 1초 후의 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되고 불안합니다. 이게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 두렵기까지 합니다. 드라마 속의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미래를 알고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다니엘서 2장을 본문으로 하늘집 막내 아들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니엘서 2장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어떤 꿈이었습니까? 2장 29절입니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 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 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장래일, 곧 미래에 대한 꿈이었습니다. 그러니 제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미래는 은밀한 것이기 때문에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그 당시에 최고의 박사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2장 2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그들은 정치, 종교, 학문 등 각 분야에서 최고의 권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도 미래에 대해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 10절입니다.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단 한 사람도 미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기상청 직원들이 소풍 가는 날에 비가 왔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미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이 되고 불안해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어떻게 될까? 이게 맞나? 몹시 고통스럽습니다. 제가 전에 목회하던 마을에 어떤 철학관 앞에 이런 글이 붙어 있었습니다. 미리 알면 불행을 막는 데 도움이 된다. 정말 그렇습니다. 미래를 알기만 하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안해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 재벌집 막내 아들이 드라마에서 IMF 외환위기, 닷컴 버블, 9.11 테러, 신용카드 대란 등 어떠한 어려움에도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모든 불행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설마 하다가 안타깝고 엄청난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걱정과 불안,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니엘서 2장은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2장 11절 말씀입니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미래에 관한 것은 사람에게는 은밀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육체와 함께 살지 않는 신에게는 가능한 일입니다. 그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은 누구입니까? 2장 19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은밀한 것, 장래일, 미래에 관한 일을 누가 나타내 보이셨습니까? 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은밀한 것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바벨론 다음에 메데페르시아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헬라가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로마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강철처럼 강하던 이 로마도 예언대로 열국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역사에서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리뷰 앤 헤랄드 1900년 2월 6일자에 있는 말씀입니다. 과거에 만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의 비밀을 그의 선지자들에게 계시하셨다. 전지하시는 분께서는 세기들을 내려다보시고 예언된 사건들이 발생하기 수백 년 전에 열국의 흥망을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하셨다. 현재와 미래가 하나님께는 똑같이 명확하고 그분께서는 앞으로 될 일을 그의 종들에게 보여주신다. 그분의 음성은 각 시대를 내려오면서 메아리치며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사람들에게 말해준다. 왕들과 방백들이 지정된 시간에 그들의 지위를 차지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그들 자신의 목적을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에 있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것이다.
다니엘서 2장 45절 말씀입니다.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이 참되고 이 해석이 확실하나이다. 하나님께는 정말 참되고 확실히 미래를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미래를 알고만 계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2장 20절 21절 말씀에 의하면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21절입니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하나님께는 미래를 아시는 지혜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또한 미래를 바꾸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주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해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4장 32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우리의 삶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이 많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두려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하나님은 바로 미래를 아시고 미래를 다스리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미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가 헬 조선에서 앞날에 대해 불안해하고 두렵기만 한 우리가 이생망이라며 아무리 노력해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내일의 삶에 어떠한 희망도 찾아볼 수 없는 우리가 아무리 계획하고 노력한다 해도 엉뚱한 곳으로만 흘러가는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반드시 만나야 하는 하나님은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미래를 아시고 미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래를 아시고 미래를 다스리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꼭 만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미래를 안다는 것은 엄청난 힘이 되며 대단한 특권입니다. 그럼 우리의 미래는 무엇입니까? 미래를 아시고 다스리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다니엘서 2장 44절 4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44절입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나이다 하니. 바벨론, 메데페르시아, 헬라, 로마, 열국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곧 한 나라가 세워질 것인데 그 나라는 돌나라입니다. 사람의 손에 의해 세워질 나라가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다른 모든 나라처럼 언젠가 망할 나라가 아닙니다. 영원히 망하지 않을 나라입니다. 돌나라입니다. 보배롭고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올 것입니다. 죄와 슬픔, 죽음과 고통을 영원히 끝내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실 것입니다. 평화의 왕, 사랑의 하나님께서 절망을 희망으로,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시려고 오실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확실한 미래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 세상의 암담한 미래 때문에 혼란과 위기와 고통 중에 살아갈지라도 우리의 확실한 미래는 바로 돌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영원히 설 확실한 나라입니다. 불안에 떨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토록 계속될 미래가 보장된 나라입니다. 확실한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확실하고 참된 미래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려주신 우리의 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우리의 미래입니다.
미래를 몰라서 혼란과 위기와 고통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려 뽑은 기별 2권 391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는 위기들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들은 하늘나라의 3대 세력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과 거룩한 손이 핸들을 쥐고 있는 것과 하나님께서 당신의 목적을 반드시 관철시킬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주님께서는 의로 당신을 섬길 백성을 세상에서 모으실 것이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고통과 혼란과 위기의 순간에도 거룩한 손이 이 세상 역사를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늘집 막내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미래를 알면 불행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하늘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아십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이미 성경 예언을 통해 우리의 확실한 미래를 알려주셨습니다. 모든 예언이 역사를 통해 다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돌나라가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를 위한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만이 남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미래를 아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제 곧 머지않아 영원히 망하지 않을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세우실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하늘나라에 다 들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따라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